여러분들의 투자 내비게이션 주식부자 주부입니다. 여러분의 시간은 금입니다. 일 점 오 배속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출석하신 분들은 출첵이라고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누르시면 십만 전자 빠르게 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존 난리났습니다. 삼성전자 날아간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어제 토요일 잘 보내셨는지요? 오늘은 일요일 주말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편안하게 힐링하는 하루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재밌고 즐겁게 투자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어떤 분은 본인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삼성전자에 대한 공부를 꾸준히 하면서 확신에 확신을 거듭을 하면서 정말 재미있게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요. 또 어떤 분들은 사업의 가치보다는 주식 가격에 오르고 내림에 더 주안점을 두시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기업 가치에 더 무게를 둘 수도 있고요. 주식 가격에 더 무게를 둘 수도 있겠습니다. 둘 중에 어느 하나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되겠으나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주식 가격에 오르고 내림보다는 기업의 가치와 그리고 기업이 하고 있는 사업에 더 무게를 두면서 투자를 할 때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한 투자를 할 수 있고 좀 더 행복하고 즐거운 인생을 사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저는 어떤 생각을 해보게 되냐면 삼성전자이니까 이렇게 일 년 동안 조정과 횡보를 해도 심리적 안정을 취하면서 버틸 수 있는 것이지 다른 주식이었다면 이렇게 버틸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설령 버티더라도 이만큼 기대를 안으면서 버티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설령 삼성전자라고 할지라도 기업 공부를 하지 않은 상태로 버틴다는 것 또한 정말 어두운 동굴 속에서 허우적거리는 것과 별반 다를 게 없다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런 방향성을 알지 못하는 것만큼 답답하고 두려운 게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인생도 방향성을 잃으면 그만큼 황망하고 답답한 게 없듯이 삼전의 투자에 있어서도 명확한 사업 확신을 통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확실한 방향성이 구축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좀 더 편안한 투자와 행복한 인생을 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내비게이션 역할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거의 매 영상마다 평균적으로 만 명 정도 봐주고 계신데요. 출석했을 때 출첵이라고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이 인사하고 지내면 좋으니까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인터넷상으로 이렇게 여러분들과 제가 만났지만 그래도 오프라인에서 만난 것처럼 편하고 그리고 격없이 그리고 애로사항이 있으면 이야기하고 나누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 투자로 이렇게 우리가 만났지만 주식 투자 말고도 인생에 여러 부분이 있으니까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제 어느 구독자님께서 본인 생일이라고 축하해 달라고 댓글도 남겨주셨는데요. 그런 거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런 댓글을 받으면 저도 모르게 기분이 좋아지고요. 축하해주고 싶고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 집안에서 좋은 경사나 애사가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축하도 해드리고 위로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정말 기회가 된다면 오프라인으로도 축하해드리고 위로도 해드리는 날이 올지 누가 알겠습니까? 아무튼 제가 항상 표현은 자주 못하지만 무한한 사랑과 관심을 가져주는 것에 대해서 늘 감사하고 고맙고 영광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세상이 빠르게 변해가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 네이버 클라우드라든지 다른 클라우드라든지 쓰고 계신 분들 제법 계실 텐데요. 저도 동영상이나 사진이나 업무 자료를 저장할 때 클라우드를 자주 이용합니다. 이제는 유에스비나 다른 저장 장치가 클라우드 때문에 거의 필요가 없어졌죠. 그만큼 클라우드가 대세인 시대인데요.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당연히 이 개념에 대해서 아실 것이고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클라우드는 영어이고요. 그 뜻은 구름이 되겠습니다. 컴퓨터 파일을 저장할 때 작업한 컴퓨터 내부에 있는 공간이 아니라 인터넷을 통해서 중앙 컴퓨터에 저장을 할 수 있는데 이 공간을 클라우드라고 부르게 됩니다. 클라우드를 이용하면 작업한 컴퓨터에서만 자료를 불러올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여러 장소에서 동일한 구름을 관찰할 수 있듯이 언제 어디서나 필요한 자료를 불러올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업무 발표 관련 자료를 집에서 만들었다고 했을 때 집에 있는 컴퓨터에서 작업을 했지만 준비한 파일을 클라우드에 올리게 되면 지구상에 있는 어느 컴퓨터에서 접속을 해서 바로 자료를 열어볼 수 있습니다. 물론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파일을 복사할 수도 있겠지만 클라우드만의 또 다른 강점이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통해서도 클라우드 접속이 가능하고요. 유에스비는 스마트폰과 자료를 주고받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는 이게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저장할 수 있는 공간도 유에스비와 같은 저장 매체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동영상, 사진, 문서 같은 파일의 형태를 가리지 않고 대용량의 파일들도 저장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장치나 기기 없이 웹에 저장을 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인터넷이 가능한 곳이라면 저장한 파일을 불러올 수 있다는 것은 클라우드만의 최대 강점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은 클라우드 기술이 발전하기 전까지는 작업한 컴퓨터에서만 파일을 저장하거나 저장 매체를 따로 이용했기 때문에 마치 생활하고 있는 땅에 저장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저장한 것을 보기 위해서는 그곳으로 가야지만 볼 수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이제는 높은 구름에 저장하는 클라우드 시대가 열렸습니다. 인터넷만 가능하다면 언제 어디서든 찾아볼 수 있는 그런 구름인 것입니다. 이렇듯 클라우드는 우리 삶에서 점점 대세가 되어가고 있고요. 앞으로 점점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클라우드 사업의 세계 넘버원 그리고 넘버투가 어디인가요? 그렇죠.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가 되겠습니다. 클라우드에는 여러 형태가 있는데요. 그 자세한 형태는 다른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기로 하고요. 에이더블유에스라고 불리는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곳에서 육천만 개의 가상 서버가 매일 새로 론칭이 되고 있습니다. 정말 아마존이 어마어마하게 커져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존이 클라우드 서비스 쪽에서 돈을 갈고리로 긁어 모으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버너 보겔스 아마존의 최고 기술 책임자는 아마존 웹 서비스 클라우드에서 하루에 새로 생성되는 서버의 수가 육천만 개에 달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 대비해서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이라고 발표를 하였습니다. 그만큼 아마존 웹 서비스를 쓰는 고객이 많다는 뜻도 되겠지만 클라우드가 서버를 쓰는 방식을 완전히 바꿔 놓은 것입니다. 감가상각을 고려하던 서버를 일회용처럼 만들어 버린 게 바로 아마존 웹 서비스가 되겠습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가 십오 년 클라우드 서비스를 시작을 하면서 벌어진 일인데요. 실제로 아마존 웹 서비스는 필요에 따라서 언제든지 서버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의미에서 클라우드 서버에 instance라는 이름을 붙이기도 하였습니다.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미국에 갔을 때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대형 아이티 기업의 경영진들과 만나서 데이터 서버 분야에서 폭넓은 협력 방안을 논의를 했었고요. 아이티 기업들의 데이터 서버 투자 확대에 맞춰서 다방면으로 사업의 기회를 찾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는 글로벌 클라우드 일 위, 이 위 업체로 클라우드 사업의 급성장에 대응해서 대규모 데이터 서버 투자를 앞두고 있다는 점에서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사업 파트너가 되겠고요. 아마존의 삼 분기 클라우드 사업 영업이익은 전체 영업이익의 백 퍼센트 이상을 넘어서면서 다른 사업부에서 발생한 손실을 만회할 정도로 엄청난 사업 분야가 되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와 비교를 하면 삼십팔 퍼센트나 증가를 하면서 핵심 수익원으로 자리 잡은 상황입니다. 아마존은 세계 기업들의 디지털 전환 가속화가 불러온 클라우드 사업의 가파른 성장에 대응하기 위해서 대규모 데이터 센터 투자를 확대하는데 속도를 내겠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고요. 삼전과 손을 잡게 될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아마존 경영진과 만난 것도 데이터 서버 투자를 본격적으로 진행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서버용 반도체 수급망을 안정적으로 구축하기 위해서 만났다고 판단이 됩니다. 지금 아마존의 데이터 서버 수요가 엄청 빠른 속도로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도 그 수요에 빠른 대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당장 대규모 데이터 서버 투자에 뛰어들어야 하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과 진행한 논의를 계기로 삼아 곧바로 실제 사업적 협력을 추진하는데 속도를 붙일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머지않은 시일 내에 아마존 관련 역대급 수주 발표가 나올 수밖에 없다고 보여지고요. 아마존이 이렇게 사업이 난리남으로써 삼전의 사업도 덩달아 날아갈 수밖에 없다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삼전의 주가 상승은 이미 예정된 일이고요. 미리 축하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아마존 난리났습니다. 삼성전자 날아간다. 미리 축하드립니다. 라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저와 함께 삼성전자 장기 투자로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실 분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백 퍼센트 희망찬 노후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불안한 노후 저와 함께 걱정 없이 날려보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